안녕하세요. 지씨엔 방송 알고싶어요 진행을 맡은 신수일입니다. 알고 싶어요는 성도님들이 신앙생활 중 궁금한 점들이나 잘 정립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 함께 답을 찾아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 무엇이 알고 싶으신가요? 오늘부터 저와 함께 그 궁금증을 풀어보실까요? 여러분이 영의 마음, 온영의 마음을 이루기 원하신다면 만민중앙교회 당회장 이재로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십자가의 도, 믿음의 분량, 사랑장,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팔복 말씀을 양식 삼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영의 마음을 이루는 데 필요한 기초 말씀이지요. 영의 마음은 악이없는 깨끗한 마음 바탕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선과 사랑, 진리가 삼십 퍼센트 이상 채워진 상태이지요. 마음을 포도송이에 비유한다면 영의 마음을 이룬 경우는 포도알 일부가 아직은 초록빛을 띠기도 하지만 대체로 보랏빛을 내기 시작하여 누가 보아도 포도송이임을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만일 한 송이 전체가 짙은 보랏빛을 내며 좋은 맛과 향을 내는 열매가 되었다면 그것은 바로 온영의 마음을 이룬 것과 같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선과 사랑, 진리를 얼만큼 마음에 채웠느냐에 따라 영, 온영의 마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선과 사랑, 진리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사랑장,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팔복 말씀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더 많은 말씀을 들 수 있지만 최소한 이 세 가지 주제 말씀만 온전히 양식 삼아도 온영의 마음을 이루는 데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열매는 줄기나 나뭇가지에 달려있고 나무는 뿌리를 든든히 내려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지요. 여러분이 영의 열매를 풍성히 맺기를 원하신다면 내 신앙의 뿌리가 튼튼한지 꼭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신앙의 뿌리와 같은 말씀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통해 나라는 존재가 있게 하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심과 바로 그분이 나의 참 아버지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와 사랑을 주고받기 원하시는지를 느낄 수 있지요. 그런데 예전에 우리는 죄로 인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도 구원하시려고 큰 희생을 하셨지요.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죽음에 내어주신 희생, 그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의 기록이 십자가의 도에 잘 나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처럼 큰 사랑을 나타내 주신 이유는 바로 우리와 함께 사랑을 주고받으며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나도 꼭 온영을 이루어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야겠다는 뚜렷한 목표가 생기게 되지요. 그러므로 십자가의 도를 신앙의 뿌리와 같은 말씀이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믿음의 분량은 줄기 또는 가지와 같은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새싹이 열매를 맺을 수는 없지요. 줄기나 가지가 자라나고 잎이 나야 꽃도 피우며 열매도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도 어느 정도 자라나야 신앙의 꽃도 피우며 영의 열매도 맺을 수 있지요. 이러한 신앙의 성장 과정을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믿음의 분량입니다. 믿음의 분량 말씀을 통해 자신의 신앙이 얼만큼 자랐는지 체크해 볼 수 있지요. 또한 믿음이 더 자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영, 온영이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원하신다면 먼저는 십자가의 도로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시고 믿음의 분량 말씀을 통해 믿음을 키우시며 사랑장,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팔복 말씀으로 내실을 다지시기 바랍니다. 말씀 무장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선, 사랑, 진리로 속이 꽉 찬 최상의 열매를 맺으려면 이 말씀이 온전히 내 마음에 임하기까지 반복해야 합니다. 온영의 마음을 이루는 것이 인생에서 최고 가치 있는 일임을 믿는 분이라면 여기에 가장 많은 노력과 힘을 쏟을 것입니다. 열 번, 스무 번, 오십 번, 백 번이라도 반복하며 이와 더불어 꾸준히 기도하고 행함으로 옮기는 훈련을 하신다면 누구나 영, 온영의 마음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온영을 향해 힘차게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